안녕하세요. 사이버한국외국어대학교 아세안 지역경영학부의 학부장 이연입니다. 6억 1천만 명의 인구, GDP 2조 3,100억 달러, 2조 4,700억 달러의 교역량. 보여드린 수치는 아세안의 인구, GDP, 교역량입니다. 한국은 이러한 규모의 아세안 국가들을 잠재력 있고 비중 있는 소비시장으로 인식하여 많은 한국 기업들이 앞다투어서 아세안의 국가들로 진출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한국의 중요한 교역 상대국일 뿐만 아니라 한국과 나란히 파트너십을 맺는 아세안 국가들은 앞으로 경제뿐만 아니라 여러 영역에서 한국에게 점점 더 의미 있는 나라로 부상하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시대적 변화에 부응하여 사이버 한국외국어대학교는 아세안 지역경영학부를 신설하여 2015년도 제1학기 신입생과 편입생을 모집합니다. 아세안 지역경영학부의 교육 비전은 아세안을 리드하는 글로벌 인재 양성입니다. 이에 아세안 지역경영학부는 첫째, 국내 최고의 외국어 대학인 한국외국어대학의 우수한 외국어 전문 교수진을 갖추고 있습니다. 둘째, 국내 유일한 아세안 특수어 및 지역학 교육 사이버 대학입니다. 셋째, 실용 외국어 중심의 어학교육과 실무 위주의 지역학 교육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2015년도 1학기 아세안 지역경영학부의 교과목과 교수진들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아세안 지역경영학부의 교과목은 크게 세 가지 트랙으로 나뉩니다. 첫째, 어학, 둘째, 지역학, 셋째, 경영학인데요. 첫 학기에는 이 세 가지 트랙의 균일한 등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즉, 어학 두 과목, 지역학 두 과목, 경영학 두 과목이 개설됩니다. 어학 과목으로는 베이직 인도네시아어와 베이직 베트남어가 개설됩니다. 두 과목 모두 인도네시아어와 베트남어를 처음 접하는 수강생들을 대상으로 개설됩니다. 따라서 초급 수준의 문법, 어휘, 독해를 다루게 됩니다. 베이직 인도네시아어의 담당 교수는 접니다. 저는 국립인도네시아 대학교에서 문학박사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베이직 베트남어의 담당 교수는 정유경 교수님입니다. 정유경 교수님은 베트남 국립국민경제대학교에서 경제학 박사를 받으셨습니다. 지역학 과목으로는 동남아 사회와 문화 그리고 동남아학 인문 이렇게 두 과목이 개설됩니다. 먼저 동남아 사회와 문화의 담당 교수님은 신성원 교수님입니다. 신성원 교수님은 한국외국어대학교 국제대학원에서 인류학 박사를 받으셨습니다.
동남아학 입문은 총 4분의 교수님께서 공동 강의로 진행하십니다. 한국외국어대학교 국제대학원 국제관계학 박사를 받으신 이경찬 교수님과 장준영 교수님, 그리고 영국 캠브리지 대학교에서 사회학 박사를 받으신 서명규 교수님, 한국외국어대학교에서 경제학 박사를 받으신 원승구 교수님, 이렇게 총 4분이서 공동 강의로 진행하십니다. 자, 다음은 경영학 과목인데요. 경영학 원론과 회계와 사회, 이렇게 두 과목이 개설되어 있습니다. 이 두 과목은 금융회계학부의 과목을 공동 수강하시는 겁니다. 교과목과 관련하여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그렇다면 아세안 지역경영학부에 들어오게 되면 인도네시아어와 베트남어를 모두 공부해야 하나요? 라는 질문을 가장 많이 하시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아세안 지역경영학부의 모든 과목은 전공 선택입니다. 따라서 예를 들어 인도네시아에 대해 공부를 하고 싶으시다면 인도네시아어를 비롯한 동지역 관련된 지역학 과목을 수강하시면 됩니다. 반면 베트남에 대해서 공부하시고자 한다면 베트남어와 동지역 지역학 관련 과목들을 수강하시면 됩니다. 자, 447만 평방킬로미터의 넓은 무대에서 6억의 인구와 뛰어다니는 꿈은 어떠세요? 한층 강화되어가는 아세안의 위상과 영향력 안에서 그 주역이 되는 꿈을 키워보시는 건 어떨까요? 전문성과 특수성을 요구받는 21세기에 부응하여 아세안 지역 전문가로서의 꿈을 실현시켜 보시는 것은 어떠세요? 그 꿈을 시작하는 첫 발걸음은 사이버한국외국어대학교 아세안 지역경영학부에서 출발합니다. 감사합니다.